저는 신학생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미국 신학교에서 생활을 했는데 다른 신학생들하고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미국 신학생들이 매주 수요일에 농구를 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저였기에 같이 농구하면 친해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농구화를 샀고 또 운동복을 구입했습니다. 수요일 저녁에 함께 농구 코트에 갔습니다. 그때 한 미국 신학생이 제게 물었습니다. 너 농구할 줄 아니? 한국에서도 농구해? 네, 저는 그 말을 듣고 오기가 생겼습니다. 한국 농구의 매운맛을 보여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기를 할 때 공이 저에게 오면 현란하게 드리블을 했습니다. 다리 사이로도 넣고 뒤로도 넣고 또 돌고, 갖가지 드리블을 하면서 골대로 질주했습니다. 그리고 슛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저 혼자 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수비수들이 모두 저에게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비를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공을 뺏겼고 공은 림을 빗나갔습니다. 저희 팀은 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팀 동료들이 저에게 격하게 컴플레인을 합니다. 혼자서 농구는 하는 것이 아니다. 함께 하는 것이다. 그렇게 충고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농구를 했는데 오히려 팀에게 악영향을 끼쳤기 때문입니다. 반성을 하고 또 반성을 해서 얻은 결론은 패스를 하자. 그래서 다음에 경기할 때는 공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패스를 자꾸 하니까 찬스가 생기고 또 오히려 골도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동료들이 저를 칭찬해 주었고 저희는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학교 생활도 아주 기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저는 겸손하게 농구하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오늘 독서에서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높아질 때 오히려 낮추어라. 그러면 하느님의 총애를 얻을 것이다. 이 겸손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느님과 같은 분이셨지만, 완전하신 분이셨지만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에 참 많은 성인 성녀분들이 계십니다. 이들의 삶을 읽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 역시 바로 겸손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지 않다. 그 기준은 바로 겸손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다고 무조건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농구를 할 때 자꾸 공을 나누어야 하는 것처럼 겸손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시간, 노력을 나누어야 합니다. 하느님과 시간을 나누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 겸손해집니다. 특히 오늘 기도를 또 했는데 고백의 기도를 정성스럽게 자주 바쳤으면 좋겠습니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큰 탓이요입니다. 그런데 이 성당만 나가면 이 손가락이 상대방을 향합니다. 너 탓이잖아. 예수님의 이 용서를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도 넓은 마음이 생깁니다. 이웃과도 나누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시간, 재능, 재산을 공동체를 위해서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는 겸손하고 우리 공동체는 점점 부유해질 것입니다. 사실 내가 가진 것 중에서 하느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나의 능력, 나의 지성, 나의 재산, 나의 건강, 내가 가진 신앙도 다 하느님께서 주신 겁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주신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저 전달해주는 택배기사입니다. 택배기사가 물건을 전달했다고 해서 우쭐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물건을 전해줬는데 받은 사람이 고맙습니다 라고 하면 감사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화가 날 이유도 없습니다. 겸손하게 주님께 받은 것을 전해준다면 내 화도 잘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나에게 주신 여러 가지 선물에 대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농구공을 패스하듯이 내가 가진 것을 자꾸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를 비우고 이 빈자리에 하느님께서 들어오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더 큰 일을 나를 통해서 하실 것입니다. 아멘.